쏘렌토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. 이 차량은 교환은 없는데 단순 도색 판금이 있다고 해서 체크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우선 앞 펜더 정상. 네, 수치가 보통 200 미만. 네. 자, 위쪽 아래쪽 했을 때 정상적으로 130, 110 정도, 네, 165. 네, 이 정도면 판금 잡지 않습니다. 이런 경우가 지금 좀 애매하거든요. 거의 200이죠. 네, 이런 부분은 단순 도색, 지금 200 정도면 단순 도색 판금 잡을 수가 있습니다. 트렁크 lid 부분, 네, 107이면 정상, 네, 115 정상. 근데 반대쪽 같은 경우 126 모서리 117, 네, 145. 이 정도면 지금 안 나오는 거죠. 114 운전석 도어 111, 다시 앞 펜더까지 114. 그래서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종합적으로 보면 조수석 뒤 휀다 쪽이 단순 도색 판금, 네, 수치가 190에서 200 정도 나왔기 때문에, 네, 이쪽 부분 때문에 완전 무사고가 안 잡히고 단순 도색 판금, 단순 무사고가 나오는 겁니다.